크리스마스만 되면 어김없이 걸려오는 전화. 얼굴도 이름도 알리고 싶지 않다는 대구 키다리 아저씨가 나타났습니다. 올해도 대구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직원들에게 성금 2,300만 원을 건넸습니다. 가족 이름으로 앞서 1억 원을 기부하느라 금액이 적어서 미안합니다란 쪽지도 함께 남겼습니다.
본인께서도요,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 대출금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량도 10년 된 차량을 타고 있고요. 그리고 필요한 것도 많이 있는데
지금까지 키다리 아저씨가 기부한 성금은 8년간 9억 8천만 원. 다달이 1천만 원씩 적금을 붓고 이자까지 더해 매년 1억 2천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대구에서 역대 개인 기부로는 가장 많은 금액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본인이 다 해결할 수는 없어서요. 이제 본인의 보도를 보시고 한 사람이라도 더 나눈 이웃을 함께 할 수 있는 일에 동참할 수 있다면 그냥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라는 게 가장 큰 소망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키다리 아저씨들이 모여 대구 사랑의 온도탑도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약 1억 원이 모일 때마다 1도씩 올라가는데 탑에 불이 켜진 지 36일째를 맞는 성탄절 기준 40도를 기록 중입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마음은요, 큰 금액이 아니어도 됩니다. 우리 가족이나 친구들과 따뜻한 차 한 잔을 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시면 되는데요. 그 차 한 잔 4,000원의 금액을 우리 대구 시민들 250만 시민들께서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저희 100억을 달성할 수 있거든요.
4년 연속으로 목표 100도를 넘겨왔던 대구. 올해 역시 나눔의 저력을 기대해봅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